많이 나오는 표현인데 뭐 influence나 또는 impact와 같은 동의어들이 있어요. 지금 여기 있는 이 단어들이 영향 미치다라는 타 동사로 쓰였는데 제가 이제 영향 효과라는 명사를 넣었을 때는요. 우리나라 말로 영향 주다. 그러면 주다니까 give 동사 써야지 이런 경우 많아요. 근데 give 동사를 쓰지 않거든요. 대단히 어색한 표현이 돼요. 표현 외우실 때 특히나 이런 동사구 있죠. 긴 어떤 덩어리 동사구 이런 거는 시작되는 동사까지 같이 외워주셔야 돼요. 영향 미치다. 그래서 have 동사를 써요. have a 그 다음에 긍정적인 의미 이렇게 돼요. positive. affect가요. A로 시작하잖아요. 이건 타 동사고요. effect는 영향 효과라는 명사입니다. influence하고 impact 똑같아요. 동사하고 명사가. 그 다음에 어디에 영향 미칩니다. have로 시작하고 뒤에 뭐로 끝나냐? on이라는 전치사로 끝나요. 그러니까 덩어리로 외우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넣어볼게요. has a positive effect on mental health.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셨죠? 외우시고.